안녕하십니까. 팩트 폭격기입니다. 자, 소리 질러. 드디어 우리 코인 개미들이 승리했습니다. 정부와 국회가 가상자산 과세를 2027년까지 2년 더 유예하기로 합의했습니다. 당장 내년부터 세금 폭탄 맞을까봐 밤잠 설치던 분들 이제 다리 뻗고 주무셔도 됩니다. 축하드립니다. 인터넷 커뮤니티를 보니 난리가 났더군요. 역시 존버는 승리한다. 정부가 웬일로 정신 차렸냐. 이제 불장 가즈와. 아주 축제 분위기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웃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이것은 정부가 여러분에게 베푸는 자비로운 선물이 아닙니다. 냉정하게 말하면 이것은 도축업자가 돼지를 잡기 전에 마지막으로 사료를 듬뿍 주는 비육 기간일 뿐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대한민국 세수가 펑크 나서 나라 곳간이 비어가고 있습니다. 월급쟁이들 유리지갑은 털다 털다 못해 아주 탈수기 돌리듯 짜내고 있는 이 정부가 왜 갑자기 코인쟁이들에게만 2년이나 세금을 봐주겠습니까? 여러분이 예뻐서? 청년들이 불쌍해서? 천만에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이 아직 덜 살쪘기 때문입니다. 지금 코인 시장 솔직히 예전 같지 않습니다. 거래량도 줄고 재미 못 본 개미들이 수두룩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금 당장 칼을 들이대고 세금 내놔 라고 협박해봤자 나올 고기가 별로 없습니다. 오히려 개미들이 다 도망가서 시장 자체가 망해버리면 나중에 뜯어먹을 파이조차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정부는 계산기를 두드린 겁니다. 아, 지금 잡는 건 손해다. 2년 동안 사료 더 먹이고 희망 고문 좀 해서 덩치를 키운 다음에 2027년에 한 방에 싹둑 썰어버리자. 이 2년의 유예 기간. 여러분에게는 기회처럼 보이겠지만 정부 입장에서는 완벽한 사육 기간입니다. 여러분이 안심하고 돈을 더 가져오고 빚내서 투자하고 수익 인증하며 샴페인을 터뜨릴 때 저들은 뒤에서 조용히 칼을 갈고 있을 겁니다. 오늘 팩트 폭격기는 이 달콤한 과세 유예, 사탕 뒤에 숨겨진 치명적인 독소 조항들과 2027년 1월 1일이 되는 순간 벌어질 끔찍한 시나리오를 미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기뻐서 소고기 사 드시는 분들, 그 고기가 마지막 만찬이 될 수도 있다는 걸 명심하십시오. 자, 팩트체크 들어갑니다. 그렇다면 정부는 이 2년의 유예 기간 동안 무엇을 할까요? 가만히 앉아서 여러분이 돈 벌기를 응원하고 있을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정부는 지금 초정밀 저인망을 짜고 있습니다. 물고기 한 마리, 플랑크톤 하나도 빠져나가지 못할 촘촘한 그물을 만드는 시간, 그것이 바로 이 2년의 정체입니다. 지금까지는 코인 과세가 기술적으로 힘들었습니다. 해외 거래소에 숨겨둔 돈, 개인 지갑으로 뺀 돈, P2P로 거래한 돈, 국세청이 일일이 추적하기엔 구멍이 너무 많았죠. 그래서 억지로 시행했다가 욕만 먹을까봐 한 발 물러선 겁니다. 하지만 2027년은 다릅니다. 여러분, 가상자산 정보 자동 교환 협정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OECD 국가들끼리 코인 투자자의 정보를 실시간으로 공유하는 시스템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한국 거래소는 무서우니까 바이낸스나 바이비트 써야지 라고 생각하고 계시죠? 2027년이 되면 그 해외 거래소들이 여러분의 거래 내역을 엑셀 파일로 정리해서 한국 국세청에 친절하게 배달해 줄 겁니다. 여러분이 해외 거래소에서 얼마를 벌었는지, 지갑으로 얼마를 이체했는지 국세청 슈퍼컴퓨터가 여러분보다 더 정확하게 알게 된다는 뜻입니다. 심지어 정부는 이 기간 동안 매수 취득가액 산정 시스템 바슨을 완벽하게 구축하겠다고 벼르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예전에는 여러분이 나 이거 옛날에 비싸게 산 거야 라고 우기면 증거가 없어서 세금을 깎아줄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거래소가 여러분의 모든 이동 경로를 추적해서 어? 너 이거 100원에 샀네? 지금 1000원이니까 차익 900원에 대해 세금 22% 내 라고 고지서를 날리겠다는 겁니다. 빠져나갈 구멍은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안심하고 코인을 사 모으는 그 모든 행위가 사실은 국세청 데이터베이스에 차곡차곡 쌓이고 있는 자진납세 기록이 되고 있다는 사실. 소름 돋지 않습니까? 그들은 단순히 세금을 거두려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의 자산 흐름을 100% 통제하려는 겁니다. 2027년 1월 1일 제야의 종소리가 울리는 순간 그동안 설치해둔 거대한 덫이 탁 하고 작동할 것입니다. 그때 가서 억울하다, 몰랐다고 울고불고 해도 소용없습니다. 이 거대한 시스템 안에서 개미들이 겪게 될 진짜 지옥은 단순히 세금을 내는 것 이상의 문제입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2027년이 도래했을 때 실제로 여러분의 통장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그 처참한 피해 수확 현장을 시뮬레이션해 드리겠습니다. 자, 타임머신을 타고 2027년으로 가봅시다. 여러분이 비트코인 불장으로 운 좋게 억 원을 벌었다고 가정해 봅시다. 기분 째지겠죠? 차도 바꾸고 싶고 전세 대출도 갚고 싶을 겁니다. 하지만 돈을 인출하려는 순간 국세청이 빨대를 꽂습니다. 축하합니다. 기본 공제 250만 원 빼고 나머지 9,750만 원의 22%인 2,145만 원을 세금으로 내놓으세요. 여러분, 2천만 원입니다. 웬만한 사회초년생 연봉 수준의 돈이 클릭 한 번에 증발하는 겁니다. 주식은 5천만 원까지 공제해 주는데 코인은 고작 250만 원? 이게 말이 됩니까?
편의점 알바보다 못한 취급입니다. 코인러가 무슨 동네 북입니까? 더 끔찍한 건 따로 있습니다. 바로 매일 건강보험료 폭탄 안입니다. 이게 진짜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이 코인으로 번 돈이 기타 소득으로 잡히는 순간 여러분은 더 이상 피부양자가 아닙니다. 부모님 밑에 혹은 직장 다니는 아내 밑에 붙어서 건보료 안 내고 있던 분들, 2027년부터는 짤 없습니다. 어? 소득 생겼네. 너 이제 지역 가입자. 라며 매달 수십만 원짜리 건보료 고지서가 날아올 겁니다. 세금 22% 뜯기고 건보료 폭탄 맞고 국민연금까지 오릅니다. 1억 벌어서 손에 쥐는 건 반토막이 납니다. 재주는 곰투자자의 부리고 돈은 왕 서방 정부 이 다 가져가는 꼴입니다. 그런데 더 열받는 건 형평성입니다. 국내 주식 국장 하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금투세 폐지니 유예니 하면서 정치권이 아주 모시고 삽니다. 표가 되니까요. 부동산 부자들 종부세 깎아준다고 난리입니다. 그런데 왜 코인 하는 2030 청년들만 이렇게 찬밥 신세입니까? 우리가 하는 건 도박이고 그들이 하는 건 투자입니까? 도박이라서 보호는 못 해주겠다면서 돈 벌면 귀신같이 세금은 떼어갑니까? 정부는 코인을 내재 가치가 없는 자산이라고 했습니다. 가치가 없는데 왜 세금을 매깁니까? 가치가 없으면 세금도 없어야 논리적으로 맞는 거 아닙니까? 필요할 땐 가상자산이라며 뜯어가고 사고 터지면 가상화폐라며 나 몰라라 하는 이 이중적인 태도. 2027년은 우리에게 약속의 해가 아닙니다. 그 해는 대한민국 청년들이 공식적으로 디지털 노비 엄로로 전락하는 원년이 될 것입니다. 열심히 밤새워 차트 보고 공부해서 번 돈을 아무런 리스크도 지지 않은 정부가 합법적으로 강탈해가는 그날이 오고 있습니다. 이제 정신이 좀 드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남은 2년 동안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멍하니 있다가 도살장에 끌려갈 것인가, 아니면 탈출구를 찾을 것인가? 마지막 파트에서 팩트 폭격기가 여러분에게 뼈 때리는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결론입니다. 우리에게 남은 시간은 딱 2년, 730일입니다. 이 시간은 정부가 베푼 자비가 아니라 우리가 스스로 쟁취해낸 마지막 골든타임입니다. 이 기간을 흥청망청 보내는 사람은 2027년에 도축당하는 돼지가 될 것이고, 이 기간을 치열하게 준비하는 사람은 살아남는 늑대가 될 것입니다.
팩트 폭격기가 여러분께 제안하는 행동 강령은 딱 두 가지입니다. 첫째, 지금 버십시오. 미친 듯이 버십시오. 단군 이래 대한민국에서 세금 한 푼 안 내고 자산을 불릴 수 있는 기회는 이제 다시는 오지 않습니다. 2027년이 오기 전에 세금 낼 걱정 없는 지금 여러분의 자산을 최대한 불려놓아야 합니다. 지금이 바로 면세 쇼핑 마감 직전의 세일 기간입니다. 둘째, 뭉치십시오. 대한민국 코인 투자 인구 600만 명입니다. 우리가 뭉치면 대통령도 바꿀 수 있는 숫자입니다. 250만 원 공제? 이거 5천만 원으로 올리라고 소리쳐야 합니다. 왜 주식은 해주고 우리는 안 해줍니까? 우리가 침묵하면 그들은 우리를 호구로 봅니다. 하지만 우리가 표심으로 위협하면 그들은 우리를 상전으로 모실 겁니다. 정치인들은 여러분의 돈에는 관심이 없지만 여러분의 한 표 한 표에는 환장하는 족속들이니까요. 2년 뒤 여러분은 어떤 모습으로 서 계시겠습니까? 세금 고지서를 받고 분노하며 소주를 까는 패배자가 되시겠습니까? 아니면 스마트하게 부를 축적하고 유유유히 웃는 승리자가 되시겠습니까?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하지만 명심하십시오. 정부는 절대로 여러분의 노후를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각자 도생의 시대, 믿을 건 오직 내 판단과 내 지갑뿐입니다. 자, 여러분의 2027년 계획은 무엇입니까? 그 전에 졸업하고 떠난다 vs 끝까지 싸워서 법을 바꾼다. 여러분의 패기 넘치는 다짐을 댓글로 적어주십시오. 저 팩트 폭격기도 여러분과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이 더럽고 치사한 금융 전쟁터에서 남들보다 한 발 앞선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는 방패가 될 것입니다. 이상 여러분의 계좌를 지키는 경비견 팩트 폭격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